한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니요. 너무나도 간, 간단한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제 성찬을 마치고 또한 주님께서 주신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족한 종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할 수 있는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포하는 이나 듣는 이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세상에 욕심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조금 이룬 것을 채우려면 그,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나은 것, 조금 더 훌륭한 것, 조금 더 진전된 것, 발전된 것, 이런 걸 욕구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욕구를 만족시키며 살지를 못합니다. 먹고 싶고 갖고 싶고 보고 싶고 되고 싶은 욕망들이 있지만은 그 욕망을 온전히 충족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란 결코 그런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적인 것이 채워지지 않는 한 이 세상의 그 어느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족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적인 갈증이 심할수록 우리는 자기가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보면은 한참 나가는 그 국가대표, 축구선수 국가대표 때문에 그러는데 회장이, 협회장이 삼 선까지 했으면 됐는데 또 사 선 해서 아시아 협회장 되고 아마 그 아시아 협회장 되면은 또 전 세계를 쥐고 흔드는 피파 회장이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자기 솔직히 말해서 자기 주제도 모르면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청문회 때 보니까는 답변도 제대로 못하면서 그런 사람이 어떻게, 예? 여태까지 회장이 되고 또 아시아 선수, 아시아 축구협회 회장이 되겠다고 욕심을 내는지. 자기가 가진 것만 있으면 다 되는 줄 알고 있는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그렇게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파스칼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비워둔 공백이 있다. 이 공백에 예수님을 모시기까지는 그 어떤 사람도 이 공허를 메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빈 마음, 우리의 빈 공간은 무엇으로 채워야 하느냐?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으로 채워야 한다고 파스칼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리고, 주리고 목마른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림과 목마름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절실한 욕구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누구나 먹지 않으면 주리고 마시지 않으면 목마름을 느낄 수 있게, 느끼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가르쳐서 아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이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어도 이러한 기본적인 본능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배고픈 사람은 먹어야 되고 목마른 사람은 물을 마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육적인, 육적인 본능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본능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데, 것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아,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 물이 있으면 내게도 주십시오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것, 즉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의란 무엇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의는 사람이 옳고 그르게 올바로 산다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도덕이나 양심, 의리, 사회정의 같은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니, 없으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 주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배설물이라고까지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내가 먹고 싶은 것, 마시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을 생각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잣대를 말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의 성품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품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실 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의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리고 목마르다는 표현에서 우리는 이 의를 우리 자신의 노력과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구원이 있는 줄 알고 율법과 계명을 잘 지키면은 의인이 된다는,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 조문을 누가 다 지킬 수 있습니까? 그래서 율법은 지키려는 사람을 더욱더 죄인으로 만듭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보고 의가 없음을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을 드리고 선행과 구제를 하는 종교 의식만으로 의로워진다고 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의롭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마음에도 없지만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또한 헌금하고 참석하고 선행과 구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성령께서 함께하심 하나님의 의를 내 마음에 품을 때 비로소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의 의를 친히 이루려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 죄를 사할 수는 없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오셔서 희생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름의 의미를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믿음의 단계가 여러 가지 있는데 로마서에 보면 마지막에는 이제 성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십니다. 이것은 나의 힘이나 노력의 대가가 아니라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번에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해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지만 실제로는 아직도 나는 죄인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때부터 우리 마음속에는 의로운 사람이 되고자 하는 조그마한 소망, 믿음, 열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진짜 의로운 사람이 되고자 하는 처음 첫 단계입니다. 온갖 형태의 죄로부터 해방받으려는 욕망이 있습니다. 더러운 자신, 자신의 의의 옷을 벗고 하나님의 거룩한 의의 옷을 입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에 도달하려는 거룩해지고자 하는 열망, 성결에 대한 열망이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이 열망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갈망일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죄를, 죄를 지으려는 욕망에서 해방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깊이 묵상하면서 발견하는 것은 우리가 죄에 속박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내가 그 죄를 좋아하고 즐기고 있구나 하는 것을 나도 모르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죄가 나쁘다는 것을 깨달은 후에는 여전히 고쳐야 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그 죄 가운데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실제 죄된 행동뿐만 아니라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 즉 죄의 오염으로부터 구원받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또한 본문에 배고프고 목마르다는 말은 몇 끼 못 먹는 갈증과 배고픔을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목, 주리고 목마른 것이 아닙니다. 주리고 목마를 때는 모든 것이 불편하고 고통스럽습니다. 다 귀찮습니다. 오직 먹을 것에 대한 생각밖에 하지 못합니다.
도저히 먹지 못하면 잠도 못 자고 그럴 때가 있죠. 어찌됐든 우리가 그렇게 의를 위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틴 루터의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빵을 먹는데 자기 앞에 그가 사랑하는 또한 늘 같이 데리고 있는 개가 앉아 있었습니다. 개는 그 빵을 쥔 루터의 손을 보면서 손이 올라가면 개는 올라간 위쪽을 바라보고 손이 내려오면 밑을 향해서 계속 그 빵을 먹고 싶어서 아주 처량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루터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개에게 빵을 주고는 무릎을, 무릎을 꿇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개가 주인의 손에 있는 빵을 향하듯이 이 종의 눈이 언제나 주의 손에 있는 생명의 떡을 향하게 하소서. 주님을 향하게 하소서. 이 종이 허탄한 데 눈을 팔지 않고 주께로 향할 수 있도록 주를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강아지의 한 행동에서 루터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늘 주, 자신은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른다고 했지만 때로는 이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주리고 목마, 목마름을 느끼지 못한다면 누구나 주리고 목마른 걸 느껴야 하는데 영적으로, 육, 육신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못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선은 죽은 사람입니다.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못 느낍니다. 감각이 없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도저히 소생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또한 영혼이 병들면 그런 걸 느낄 수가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먹고 마시지 않으면 주리고 목마름을 느낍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목마른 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것이 아닌가, 영적으로 잘못 병든 것이 아닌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혈루증 여인이 있습니다. 많은 군, 군중이 주님을 따라가고 예수님과 몸에 부딪혔지만 왜 여인에게만 능력이 나왔습니까?
이 여인에게는 병 고치기 위한 중, 주리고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주님을 점잖은 사람이 아니라 이 여인과 같이 간절하게 주리고 목마른 사람을 찾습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리고 목마른 것은 어떤 것을 소원하는 사람과 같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소원은, 소원이 있는 사람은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힘써서 일하고 꾸준히 애를 쓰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꿈을 꾸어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도 우리가 거룩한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몸으로 사로잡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시편 기자 고라, 고라자손이 쓴 기, 유명한 기, 시, 시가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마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듯이 의로운 상태, 성화된 상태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지칠 줄 모르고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시간을 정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받기로 정하고 작정하고 받기로 작정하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기도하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이런 열망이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이 자기를, 자기, 이러한 자가 배부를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배부르다는 것은 영적으로 만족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갈망을 갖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 두 구절을 읽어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라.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지금까지 우리가 육신적으로 갈망했던 헛된 것을 내려놓고 거룩한 삶, 성화된 삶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른 자, 간절하게 목마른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영육간에 진짜 부족함 없이 심령이 배부른 그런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정도의 만족감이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조용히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시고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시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믿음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새로운 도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육신의 주리고 목마름에 벗어나서 우리의 영적으로 갈급함으로 진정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더욱더 주님 뜻에 합당한 의로운 사람, 그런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늘 영적으로 부족함을 조금씩 조금씩 더 채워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